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사백삼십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 신약성경 백사십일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네 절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은혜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월부터는 우리가 요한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오 절부터 했는데요. 우리가 토요일 본문이었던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예수님께서는 태초부터 함께 계셨고 그리고 천지 창조에도 관여하셨고 생명이 있고 빛이 있다는 예수님에 대하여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계셨고 생명이시고 빛이신데 문제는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예수님을 사람들이 거부했다. 그런데 거부했는데 받아들인 사람들이 있었는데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십이 절에 보면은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십삼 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이 모든 과정에 있어서 이거는 사람의 혈통과 육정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어 있다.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우리가 스스로 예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오늘 십사 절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오 절에 보면 다시 한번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예수님은 먼저 계셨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보다 육 개월 늦게 태어나시고 세례 요한보다 사역도 늦게 출발하셨지만 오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보다 앞서다. 나보다 먼저 계셨다. 예수님에 대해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우리 예수님의 능력과 은혜와 충만함이 얼마나 가득한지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가 한 번만 얘기해도 감사하고 참 귀한 것인데 은혜 위에 은혜라. 예수님으로부터 받는 은혜가 바로 특성이 이것입니다. 은혜가 계속 중첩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받은 은혜도 매우 특별한데 은혜를 더 주시고 더 주시고, 그러니까 예수 믿는 가장 큰 특성은 뭐냐 하면은 은혜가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경험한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도 컸지만 앞으로 기대할 것이 있습니다. 은혜가 더 충만할 것을 믿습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넘치게 쌓아주시는 우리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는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십칠 절에 보니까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인데 은혜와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바라는지, 그런데 그 은혜의 기원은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정리하면 은혜가 필요합니다 할 때마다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은혜가 필요할 때 사람들 앞에서 굽신거리고, 은혜가 필요할 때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하고, 은혜가 필요할 때 율법적인 자랑과 만족으로 하려면 안 되고, 은혜가 필요할 때마다 십칠 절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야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셨다는 것은 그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와 은혜와 은혜를 주시는 주님, 얼마나 풍성하고 풍성한지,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치 큰 쌀 창고에 쌀이 가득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위해서 은혜를 그동안도 많이 주셨고 앞으로도 은혜를 많이 주시는지, 예수님을 통한 은혜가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먼저 계셨다, 앞서 계셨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태초에 계셨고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이미 그전부터 출발하시고 시작하시는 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사도 요한은 예수님으로부터 무엇이 왔다고 설명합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와 진리가 왔다는 것입니다. 은혜와 진리. 은혜와 진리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를 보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이 구절을 통해 무엇을 강조하고 싶었습니까? 결국 하나님을 인간은 볼 수가 없습니다. 출애굽기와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아무도 볼 수 없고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의 하나님께서 오늘 십팔 절에 보면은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들고 우리가 하나님께 달려나가고 하나님의 수준에 이르고 의로워서 대단해서 하나님만큼 대단해지고 높아지는 게 아니라 우리는 형편이 안 좋고 부족하고 완악한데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오셨다, 나타나 주셨다. 결국 은혜는 뭐냐면, 가장 큰 은혜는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 주신 것이 가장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가 살면서 은혜를 많이 구할 때가 있는데요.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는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과 그 예수님을 내가 믿게 된 것. 그 예수님을 내가 믿게 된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내가 지금 은혜가 부족하다 말할 수 없는 것은 가장 큰 은혜는 이미 받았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님을 거부하지 않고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믿음이 있게 된 것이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입니다. 오늘 네 번째를 보면 은혜는 어떤 기준을 충족시킨 보상이 아니라 예수님의 충만함으로부터 받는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어떤 기준을 충족시키는 보상이라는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내가 뭔가 했을 때 율법을 만족시킨 것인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우리는 율법이 아니라 은혜, 즉 예수님의 충만함으로부터 일방적으로 받는 것입니다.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받는 걸 은혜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여 주셨는지 예수님의 충만함으로부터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었다는 것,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구하기보다는 율법적인 만족이나 자랑이나 내 실력을 내세웠다면 오늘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은혜이고 끝까지 은혜입니다. 혹시나 내 생각에 율법적인 자랑, 율법적인 공로의식, 율법적인 나의 수고 이런 것들을 내세웠다면 오늘 회개해야 됩니다. 주님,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고 오직 예수님께 받은 은혜밖에 없습니다. 은혜로 지금까지 달려왔고 앞으로 은혜로 달려갈 것을 믿습니다. 내 안에 모든 종류의 공로의식과 때로는 아무 공로가 없어서 부끄럽다는 것, 은혜로 출발해서 은혜로 마쳐야 됩니다. 은혜에 집중하게 하시고 오늘 본문처럼 은혜는 예수님에게서 말미암았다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내 삶의 마음이 떳떳하고 배고프고 굶주리고 마음이 좀, 좀 힘들고 어렵다고 할 때는 아, 은혜가 부족하구나. 그러면 내가 예수님께 더 집중해야 되겠구나. 예수님께 집중할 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내가 최근에 경험한 예수님의 충만한 은혜는 무엇입니까? 때때로 겪게 되는 궁핍함이나 우울, 공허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은혜가 부족한 것인데 그 은혜는 예수님께 집중할 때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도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골방에서 기도하고 큐티하고 말씀 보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가운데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리게 될 때 은혜를 주실 걸 믿습니다. 은혜가 얼마나 풍성하고 충만한지 은혜 위에 은혜 위에 은혜가 그렇게 가득한데 이것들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면 우리의 심령 가운데 풍성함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결핍된 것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했다면 은혜가 채워지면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은혜만 내 심령에 풍성하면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은혜를 사모하여 집중적으로 매달리는 가운데 반드시 우리에게 오늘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사모하는 심령을 만족해 하신다고 우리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예수님 앞에 머물러서 험하고 험한 세상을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깨우시고 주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에게는 은혜가 얼마나 충만하신지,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신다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좌절과 절망과 공포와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많은 세상에서 오늘도 우리들의 마음이 우울하고 낙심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러나 은혜가 있으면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줄을 믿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시다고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심령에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비춰지게 하여 주시고 내 삶의 모든 어려운 것들을 능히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 집중하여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은혜를 주신다고 하였사오니 엉뚱한 데서가 은혜를 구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에게 은혜를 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앞에 서면서 인생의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한 폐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모든 어려운 문제가 이번 주간 내에 잠잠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병에 걸린 사람들이 낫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병이 전염되지 않게 하고 중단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약들이 개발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정부의 대책들이 실현성이 있는 대책들이 잘 만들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어려운 때에 속히 이 모든 질병이 끝나게 하여 주시고 교회 안에 연로하신 분들과 몸이 약한 분들과 어린아이들과 임산부들, 특별히 약한 자들이 이 병으로 어려움을 겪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때에 우리 신앙생활, 교회생활이 위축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매주 월요일마다 교회 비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혜성교회 백 대 기도 제목 가운데 월요일 부분을 놓고 오늘 주기도문 마친 다음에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